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19년 9월 교육청 고2 가형 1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범위를 보아하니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n값에 따라서 범위가 늘어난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치? 뭐 파이, 2파이, 3파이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걸 생각하면 되고, 자, sin x하고 n분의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실근의 개수를 an이라고, 아, 요놈의 실근의 개수. 그럼 여러분들이 요 생각을 하셔야죠. 얘를 봤을 때 일단 선생님 요 놈은요, sin x의 그래프를 그려주고 n값에 따라서 n분의 3이라는 놈이 움직일 거예요. 그럼 이거는 상수함수잖아요. 이렇게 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처음에 조건을 보아하니 범위도 변하고 있어요. n값에 따라서. 그러면 첫 번째는 파이, 그 다음은 2파이 이런 식으로 변할 거란 말이야. 그럼 그거에 따라서 n이 1일 때, n이 2일 때에 따라서 이 상수함수도 같이 변하고 있어. 그랬을 때 실근의 개수 an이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요 그래프, 요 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an이다. 요런 얘기네. 그치? 자, 그래서 선생님은 얘를 이제 어떻게 그냥 해볼 거냐면, 어차피 필요한 그림은 여기 7까지 가는데 7파이까지 사실 그릴 필요는 없고 규칙은 어느 순간 보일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필요한 만큼만 한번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놓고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와우. 자, 일단 0부터 시작하는 거고 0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n파이 이 위치는 포함되어 있지 않는 거고, 그럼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처음에 선생님의 그래프를 그릴 때 사인 그래프를 하나 이렇게 해가 이제 그려줄 거예요. 0부터 파이까지. 그리고 이 위치는 어차피 여기는 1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위치는 적당히, 자, 봅시다. 아, 조금 넓은 것 같긴 한데 그냥 갑시다. 마이너스 1로 잡았어. 그러면 처음에 여기가 파이야. 그러면 내가 A1을 만약에 구하고 싶잖아, 이제. A1을 구하고 싶어. 그럼 A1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sin x를 0부터 파이까지 잡는 거야. 범위 x 범위는 0부터 파이까지로 잡아주고, 얘가 말하는 것은 뭡니까? 교점의 개수인 거니까 얘를 가지고 와서, 자, <clears throat> 얘를 잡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면 우리는 y는 sin x하고 처음에 설명하는 거야. Y는 n자리에 1이 들어가게 되면 3이 되거든요. 결국 요 그래프의 교점을 찾게 된단 말이야. 근데 3이라는 것은 어디에 있는 거야? 상수함수를 굳이 이제 우리가 그려본다라고 한다면 요 3이라는 놈은 한 요 정도 위치에 있을 거 아니야. y는 3. 그렇잖아. 안 만나잖아. 그치? 그러면 잘 생각해보면 선생님 A1 안 만나니까 일단 A1은 0인데요. 그렇게 따지면 A2를 넣더라도, 자, 잘 봐봐. A2는 그러면 n에 2가 들어간대. 어차피 얘는 최대값이 여기가 1이기 때문에 sin x잖아. 일단 A2일 때는 요 상수함수가 2분의 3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때도 안 만나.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하게 되는 시점은 어떤 거냐면 A3부터 보게 되는 건데, 자, 일단 요 놈은 상수함수의 위치는 점점 점점 밑으로 내려오는 꼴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그래프는 딱 반주기씩 늘어납니다. 이게 특징이야. 그러면 그 다음 뭐냐면 여기서 시작해서, 아, 선생님 여기까지가 일단 여기 2파이가 되겠네요. 근데 2파이가 되는 순간에 뭐라고? 2분의 3은 여기 있잖아. y는 2분의 3. n이 2일 때 이 상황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제 어떻게? A3가 이제 A3, n이 3이 되었을 때 최초로 여기 얼마? 이 n자리가 3이 되잖아. 그러면 그 순간 이때부터 사실은 값이 정의되게 돼요. 뭐냐면 이때는 y는 sin x하고 이제 y는 1하고의 교점이 되는 거니까. 근데 n이 3이니까 이 범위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3파이까지 가는 거죠. 그럼 여기서 시작해서 얘를 거쳐서 여기까지 올 거야. 3파이까지. 딱 이렇게. 어떻게 괜찮죠? 그러면 이 순간 이제 y1이라는 것은 정확히 얘에 딱 걸치죠. 이렇게 딱. 그러면 y가 1이 되었을 때 교점은 한 개, 두 개가 만들어진다. Y가 1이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최초로 A3가 얼마? 2라는 것이 된다는 거고. 자, 선생님이 그 다음부터는 추론을 해보라고 했잖아. 그럼 이제는 그 밑으로는 잘 보면 이렇게 돼요. 얘네들이 내려와, 이 직선이. 왜? 여기 y는 1, 하나, 조금씩 그냥 계속 내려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 자리가 이제 3이 되는 순간부터는 3일 때는 최초 1이 됐고 그 다음부터는 y가 4분의 3, 5분의 3, 6분의 3, 7분의 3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 이 밑으로 그래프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확인할 거는 뭐냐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확인할 거는 딱 이거예요. 자, A3 찾았고 선생님 그러면 A4는요. 4가 됐을 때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더 생기잖아요. 이게 4파이거든.
됐지? 그럼 이 범위까지 잡았을 때 결국은 교점 하나, 둘, 셋, 네 개. 아, 그 4개구나. 이제. 그리고 봐봐. 5가 됐어. 올라갔다가 내려갈 거 아니야. 여기 5파이야. 그럼 5파이가 됐을 때는 A5는 여기에 교점이 2개가 더 생기네요. 그럼 넌 6개. 자, A6는 그럼 무엇이냐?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6파이가 될 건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결국 위쪽에 교점이 생기는 건 아니거든. 그러면 A6일 때는 그냥 뭐가 된다? 네, A6일 때는 6 그대로 유지된다. 그리고 A7일 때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7파이까지 하나 더 생기잖아. 그럼 여기 교점이 또 생기겠죠. 어차피 이 상수함수가 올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야. 4분의 3일 때는 4파이까지의 교점만을 보는 거고 5분의 3일 때는 5파이까지의 교점을 보는 거고 6분의 3일 때는 6파이, n이 6일 때는 6파이까지의 교점을 보는 거고 7파이일 때는 7일 때는 n이 7일 때는 7파이까지의 교점을 본다. 그래서 하나씩 더 생겨나는 거. 그러면 A7일 때는 뭐가 되는 거냐면 8개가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려지는 이런 범위도 같이 반주기씩 늘어나고 있고 이제 n값이 3이 되는 순간에서 최초로 교점이 발생한다. 여기에서 2개. 여기까지 해서 자, 다시 잘 봐. 선생님이 이거는 쭉 연결해서 그리긴 했는데 그래서 조금 더 약간 좀 세심하게 할게요. 여러분들 잘 봐. 그러니까 이거야. 4분의 3일 때는 원래 여기까지만 그렸어야 되는 거야. 교점 4개. 그래서 4개. 그 다음에 5분의 3일 때는 여기까지 그렸어야 되는 거야. 5파이까지. 그리고 6분의 3일 때는 딱 6파이까지 이고까지 이제 여기 6파이 여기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면 안 돼. 6파이 위까지. 어차피 교점 안 생기잖아. 여기까지 그래서 n이 5일 때하고 n이 6일 때하고는 교점의 개수가 서로 6개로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7일 때는 뭐냐? 7파이까지 그렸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7파이까지의 교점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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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이렇게 8개 된다. 실제 그림은 이런 그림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프도 거기까지만 그리는 거다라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범위도 같이 변하는 거니까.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뭐 그 다음 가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되지만 4, 6, 6, 8, 8, 10, 10. 실제로는 그렇게 가게 돼요. 보게 되면 아래쪽으로 이 반주기가 이 아래쪽으로 늘어났을 때는 교점이 추가되지 않잖아. 이제 그것이 이 문제의 특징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냥 얘네들 다 더해주면 돼요. 10이 될 거고 여기는 14가 될 거고 2까지 됐으니까 여기는 10, 그 다음 14 플러스 2, 그래서 얼마? 26이다 라고 해서 문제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